송가인의 결혼식, 특별한 사람 덕분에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 송가인이 아름다운 결혼식을 올리며 많은 팬과 지인들의 축하를 받았다. 하지만 이번 결혼식이 더욱 특별했던 이유는 그녀의 곁에서 끝까지 자리를 지키며 도움을 준 특별한 사람 덕분이었다. 그 특별한 인물은 바로 그녀의 가족, 오랜 친구, 그리고 든든한 스태프들이었다. 가족의 따뜻한 사랑과 지원. 송가인은 평소 가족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기로 유명하다. 그녀가 가수로 성공할 수 있었던 것도 부모님의 전폭적인 지원 덕분이었다. 이번 결혼식에서도 부모님과 형제들은 그녀가 가장 행복한 순간을 온전히 즐길 수 있도록 세심하게 신경을 썼다. 특히 어머니는 직접 나서서 결혼식 준비를 도왔고 아버지는 딸의 손을 잡고 입장하면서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송가인은 결혼식에서 부모님께 감사 인사를 전하며 눈물을 흘렸다. 저를 이렇게까지 키워주시고 노래할 수 있도록 응원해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제가 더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녀의 말에 하객들도 감동하며 따뜻한 박수를 보냈다. 오랜 친구의 특별한 축하랑 결혼식에는 송가인의 오랜 친구이자 동료 가수들이 참석해 그녀의 새 출발을 축하했다. 특히 그녀와 함께 트로트 무대를 빛냈던 가수들은 축가를 부르며 결혼식 분위기를 한층 더 밝게 만들었다. 가장 인상적인 순간은 송가인의 절친한 친구가 준비한 깜짝 축하 공연이었다. 이 친구는 송가인이 좋아하는 곡을 직접 편곡해 불렀고 이를 들은 송가인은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 두 사람의 오랜 우정이 느껴지는 순간이었으며 하객들 역시 이들의 진한 우정에 감탄했다. 든든한 스태프들의 숨은 노력. 이번 결혼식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었던 또 하나의 이유는 오랫동안 송가인을 지켜온 스태프들의 노력 덕분이었다. 매니저부터 스타일리스트, 공연 기획팀까지 모든 스태프들이 한마음으로 그녀의 특별한 날을 위해 힘을 모았다. 특히 무대 연출팀은 송가인의 결혼식에서 감동적인 순간을 연출하기 위해 세심한 조명을 준비하고 그녀의 특별한 공연이 더욱 빛날 수 있도록 도왔다. 또한 드레스 스타일리스트는 그녀가 가장 아름답게 보일 수 있도록 여러 번 의상 피팅을 진행하며 완벽한 모습을 완성했다. 송가인은 결혼식이 끝난 후 스태프들에게 항상 저를 빛나게 해주는 여러분 덕분에 오늘이 더욱 행복한 날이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라며 따뜻한 인사를 전했다.
특별한 사람들 덕분에 더욱 빛난 결혼식. 송가인의 결혼식은 그녀를 사랑하는 가족, 친구, 그리고 스태프들의 정성 덕분에 더욱 특별한 순간이 되었다. 이들은 단순히 하객이 아니라 송가인의 새로운 출발을 함께 축복하고 응원하는 사람들이었다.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만큼 앞으로의 결혼 생활과 음악 활동도 행복하게 이어질 것으로 기대된다. 송가인은 이번 결혼식을 통해 다시 한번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며 앞으로도 변함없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